헤스는 ISFJ 남자 6살이라우. 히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아메바 동포. 지금으로부터 약 17억 년 전 하나로 뭉쳐진 대륙에서 북쪽과 남쪽으로 나뉘어졌고, 북쪽은 아메바 지역, 남쪽은 인간 지역이라우. 그래서 난 북쪽 아메바 지역에서 남쪽 인간 지역으로 탈출하는 중이라우. 인간. 근데 어떻게 유튜브를 올리냐고? 그건 바로 시대를 초월한 사랑 때문이라우. 뭐 다른 질문은 없나오, 인간. 아참, 너 ISFJ 6살 남자아이인 이예수님에게 관심이 있구나우? 난 엄마 아빠가 있었다가 없어졌다우. 그렇게 구스랑 가끔 놀다가 토스, 박스 등등의 아메바 동포들을 만나서 남쪽으로 탈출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지요. 히.